오늘은 여러분들과 제가 라이브 상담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시는 고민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수면장애, 불면증입니다. 현대인들이 왜 이렇게 거의 모든 사람들이 다 이렇게 수면장애에 시달리고 있을까요? 사람들은 흔히 이야기합니다. 밤에 침대에 누워서 잠이 안 와요. 불면증인가 봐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저는 반대로 이야기합니다. 불면증은 밤에 침대 위에서의 문제가 아니라 낮의 생활 태도에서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과 뇌과학, 심리학, 인지행동치료를 포괄해서 우리가 왜 잠을 못 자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건강한 수면, 질 높은 수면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운동은 안 하고 스마트폰만 많이 보는 시대입니다. 현대인들의 라이프 스타일을 보면 어떻죠? 운동량은 확실히 줄었습니다. 그러나 스마트폰 이용은 확실히 시간이 증가됐죠. 하루 종일 몸을 움직이지 않습니다. 뛰지도 걷지도 않고 땀도 흘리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건 손에서 핸드폰은, 스마트폰은 절대 놓지 않죠. 짧고 강한 자극의 영상들, 또 계속 비교 욕구, 어떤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만드는 SNS, 이런 것들이 결국 몸은 쉬고 있는데 뇌는 과로를 하고 있는 그런 구조를 만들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뇌는 어떻죠? 밤이 돼도 계속 깨어 있어야 된다, 각성해야 된다라고 착각하게 됩니다. 수면은 단지 몸만 피곤해서 오는 것은 아닙니다. 뇌와 몸이 함께 피로감을 느끼고 휴식을 원할 때 가능한 문제가 되는 겁니다. 자, 운동이 왜 중요할까요? 운동이 부족하면 우리가 잠들기 전에 필요한 수면 압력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현저히 약해집니다. 수면 압력은 낮 동안에 우리가 얼마나 에너지를 소모했느냐에 따라서 그 압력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 에너지를 많이 쓰게 되면 수면 압력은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어떻죠? 걷지도 뛰지도 않으려고 하고 거의 대부분 앉아서 생활을 합니다. 그러니 밤이 되면 어떻죠? 잠들기에는 아직도 에너지가 충분히 남아있다라고 착각하게 됩니다. 또한 운동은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운동량이 적었다. 그렇다면 코르티솔이 계속 분비가 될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죠? 네, 맞습니다. 계속 긴장하는 상태. 침대에 누워도 쉬어도 계속 우리는 같은 긴장감을 유지할 수밖에 없습니다.